나는 특수부대 출신이다. 헬기 레포 기본이고 각종 연합훈련 그리고 파병 임무까지 안 해본 게 없다. 나는 무적이다. 와이씨, 개뜨겁네. 와, 형 목욕탕 진짜 오랜만이다. 그쵸?
아, 그니까 가끔 이렇게 와가지고 몸도 지져줘야 돼.
맞음 맞음 리얼. 이 새끼들 뭐야? 어휴, 좋다.
야씨, 오늘 피곤한 거 싹 풀고 가자 그냥.
저 새끼는 대가리가 왜 저래? 저 새끼 뭐야? 형 그때 제가 승급전이었는데 아 징크스 했거든요? 아 그 라인전 초반에 조금 죽긴 했는데 한 6번 죽었나? 근데 후반엔 캐리함.
아, 나도 오늘 몇 판 하고 왔는데. 야, 신챔 해봤냐? 릴리아인가 뭔가 그거.
아 그거 아직 안 해봤어요. 걔 라인 어디에요? 아 열탕 개뜨겁네. 좀 덜 뜨거운 데로 갈까? 아니야, 난 헬기 레포 각종 연합훈련 그리고 파병 임무까지 완수한 특수부대 출신. 저 새끼들이 일어나기 전까진 안 나간다.
야, 준용아, 좀 미지근하지 않냐? 저기 뜨거운 물 트는 거 있네. 좀 틀어봐.
아 그럴까요? 야! 이 새끼 뭐야? 너 인성 문제 있어?
예? 누구세요?
이 새끼 네가 그렇게 멘탈이 강해? 더 해봐. 난 절대 안 지니까. 오케이, 내가 졌다. 아우 씨.
야, 저 아저씨 뭐야?
뭐 몰라요. 역시 목욕탕 끝나면 삶은 계란이지. 영어로 boiled egg. 내가 계란을 먹는 방법은 껍질을 까서 반으로 죽여. 아유 그냥 땀 제대로 흘렸네. 형 삶은 계란 먹을래요?
아, 님 배우신 분? 역시 목욕탕에선 삶은 계란이지.
형 계란 몇 개 드세요?
난 2개 먹으면 질리더라.
아이 뭐 그거밖에 못 먹어 이 사람 참.
넌 몇 개 먹는데?
저는 여기 있는 거 두 판은 먹을걸요? 형 저보다 계란 잘 먹는 사람 없어요 진짜로. 어 뭐? 이 새끼 웃기지 마라. 나는 먹는 것도 지지 않아. 이 돼지 새끼 내가 보여주마. 계란은 어떻게 먹는 건지.
30분 뒤.
Jesus Christ. 이 새끼 뭐지? 저렇게 먹다간 우리 할머니보다 빨리 죽겠다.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 먹는 거야? 목도 안 막히나? 잠깐 저거 뭐야? 아이씨 난 소금 없었는데. 야 이런 띠빵이. 아이 뭐예요? 왜 때려요? 이 새끼야 소금 있으면 같이 먹어야지. 치산 새끼. 아이, 뭔 소리예요? 아까 목욕탕부터. 돼지는 개인주의야. 응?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. 난 절대 질 수 없다. 예.
야, 계산하시려고?
네, 나가려고요. 신발 열쇠 주세요.
마침 밖에 비도 그쳤더라고. 다시 오기 전에 빨리 들어가세요.
할아버지는 거짓말을 했다. 아직도 이렇게 비가 내리는데.
끝!